자산 천억 원 이상을 보유한 트로트 가수 십 위 순위표. 연예 뒤통령 트로트 가수들 중 행사비를 가장 많이 받는 사람은 누구일까? 지난 이십일일 유튜브 채널 연예 뒤통령 이진호에는 이천이십삼 년 트롯 가수 행사비 얼마나 받을까? 뒤바뀐 순위의 진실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이날 이진호는 행사비 기준은 통상적으로 기본 세 곡과 앵콜곡 한 곡, 총 네 곡 기준으로 산출된다며 지역에 따라서도 기준이 달라질 수 있다고 말문을 열었다. 이진호는 트로트 업계의 독특한 현상으로 행사에 참여하지 않는 임영웅을 언급했다. 임영웅은 오로지 콘서트, 앨범 활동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 이에 이진호는 임영웅 씨가 움직이려면 일억 원 정도의 행사비와 명분이 있어야 한다. 모든 행사 관계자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다며 임영웅의 정확한 행사비 측정은 불가능하다고 전했다. 이진호는 임영웅을 제외하고 행사비가 가장 높은 가수는 김호중이라며 행사비가 약 사천만 원이라고 밝혔다. 이어 영탁은 삼천오백에서 삼천팔백만 원, 이찬원은 이천팔백만 원, 정동원과 장민호가 이천오백만 원, 김희재는 이천이백만 원이라고 주장했다. 미스터 트롯 출연자 외에 송가인은 삼천에서 삼천오백만 원, 장윤정은 이천오백만 원, 진해성이 이천만 원이라고 덧붙였다. 한편 이진호는 논문 표절로 잠시 활동을 중단했던 홍진영이 천칠백에서 천팔백만 원을 받는다며 다른 가수들에 비해서 현장 분위기를 잘 이끈다고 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더라고 설명했다. 이. 임영웅 비티에스 블랙핑크 아니야? 서울 슈퍼리치 일 퍼센트 백만장자 놀라운 정체 공개. 최근 영국 투자자문사 헨리앤파트너스의 보고서에 서울 슈퍼리치 이백구십구 명이 공개되며 서울 일 퍼센트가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비티에스 정국, 진을 포함해 블랙핑크 리사, 배우 이정재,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거론돼 그들의 재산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백만장자가 가장 많이 사는 도시는 미국 뉴욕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중 서울은 십육 위를 차지했으며 백만장자는 일 퍼센트, 슈퍼리치는 이백이십구 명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 일 더 내셔널 등 외신은 영국 투자자문사 헨리앤파트너스 보고서를 인용해 지난해 말 기준 미국 뉴욕에 거주하는 백만 달러 약 십삼억 원 이상 자산가 수가 삼십사만 명으로 집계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로써 뉴욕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백만장자를 보유한 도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뉴욕은 십 년 전인 이천십이 년 대비 백만장자 수가 사십 퍼센트가량 증가했으며 이 위는 일본 도쿄 이십구만 삼백 명가 차지했으며 삼 위는 미국 샌프란시스코 이십팔만 오백 명가 차지했습니다. 지난 십 년간 백만장자가 가장 빠르게 늘어난 도시는 중국 항저우였는데 지난해 말 기준 항저우의 백만장자 수는 삼만 사백 명으로 십 년 동안 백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중국 선전 구십팔 퍼센트과 광저우 팔십육 퍼센트의 증가율보다 높았습니다. 위르그 스테펜 헨리앤파트너스 최고 경영자 씨이오는 상위권 도시 상당수가 거주권과 시민권을 보장해주면서 외국인 직접 투자나 부의 이동을 장려하는 프로그램이 마련된 도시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서울의 백만장자 수는 구만 칠천 명으로 전 세계 십육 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이월 기준 서울 인구는 총 구백사십이만 칠천오백팔십삼 명으로 조사됐는데 서울시 전체의 약 일 퍼센트는 백만장자라는 의미입니다. 또 자산이 일억 달러, 약 천삼백십팔억 가 넘는 슈퍼리치 고액 자산가는 이백이십구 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의 슈퍼리치 이백이십구 명이 누구인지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비티에스의 진과 정국, 블랙핑크의 리사, 이정재 등이 국내 최초 브이브이아이피 카드이자 천 명 정도만 보유할 수 있다는 H사의 더 블랙을 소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움직이는 중소기업이라는 평가를 받는 가수 임영웅도 슈퍼리치 명단에 오른 것 아니냐는 관측도 있습니다. 서울 슈퍼리치 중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비티에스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비티에스의 진과 정국은 최초 브이브이아이피 카드이자 천 명 정도만 보유할 수 있다는 H사의 더 블랙을 소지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그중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이 세인 비티에스의 맏형인 진은 멤버들 중 가장 먼저 집을 산 멤버로 유명한데요. 이천십팔 년 진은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한남더힐 전용면적 이백사십육 평방미터를 매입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라 불리는 이곳을 진이 매입할 당시 삼십사억을 호가했으며 진은 해당 아파트를 아무런 대출을 받지 않고 구입했다고 합니다.
진이 구입한 한남더힐의 단지는 같은 평형이 최근 칠십삼억의 실거래가를 형성해 전국에서 가장 비싼 매매가를 기록하고 있다며 한남더힐은 비티에스의 숙소가 있는 곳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진은 이천십칠 년 부모님과 공동명의로 매입한 한남더힐을 부모님에게 증여한 사실이 알려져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올해 나이 이십칠 세인 정국은 지난해 십일월 이태원동에 위치한 이 층짜리 단독주택을 칠십육억 삼천만 원에 매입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정국이 산 주택은 연면적 이백삼십 점 칠사 평방미터, 대지면적 육백삼십칠 평방미터에 달하며 정국이 매입한 주택은 이태원 외교가에 자리하여 주재원 외국 외교관들에게 인기가 좋다고 알려졌습니다. 주택 주변에는 인도 대사관, 쿠웨이트 대사관, 삼성 승지원이 위치하고 있으며 비티에스가 숙소 생활을 하는 용산구 한남동 한남더힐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차로 십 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태원 단독주택은 유명 정재계 인사들이 많이 사는 곳으로 유명해 현재 박명수 부부, 배우 유아인, 황정음도 이곳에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정국은 이천십팔 년 서울 숲트리마 제이십일 평형 아파트를 십구억 오천만 원에 매입한 바 있는데 이후 이 년 뒤 이천이십 년 이십억 오천만 원에 매각하면서 일억 원의 시세 차익을 남겼습니다. 이곳은 연예인들의 에스케이와이 캐슬이라 불리는 이곳에 사는 연예인은 소녀시대 써니, 슈퍼주니어 김희철, 이특, 황치열, 서강준 등으로 알려졌습니다. 정국과 진은 오로지 활동으로만 수익을 벌지는 않았는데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상장과 동시에 젠터 대장주로 등극하면서 창업자인 방시혁 의장을 비롯한 주요 주주들도 돈방석에 앉게 됐습니다. 상장 첫날 주가가 예상보다 저조한 수준으로 마감했지만 여전히 공모가의 두 배에 가깝습니다. 이에 따라 방시혁 의장이 보유한 빅히트 주식 천이백삼십칠만 칠천삼백삼십칠 주 지분율 삼십사 점 칠사 퍼센트의 지분 가치는 약 삼조 천구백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재벌닷컴이 집계한 국내 상장사 주식재산 순위로 볼 때 서경배 아모레퍼시픽그룹 회장 삼조 이천사백억 원, 다음인 팔 위에 해당하는 규모이며 전날 현대차 수장에 오른 구 위 정의선 회장 삼조 천육백억 원을 약 삼백억 원 이상 앞서며 방 의장은 사실상 재벌급 주식 부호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앞서 방 의장으로부터 총 사십칠만 팔천육백구십오 주, 일 인당 육만 팔천삼백팔십오 주를 증여받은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멤버들도 단번에 주식 부자가 됐는데 비티에스 멤버는 이날 일 인당 백칠십육억 원어치의 주식을 보유하게 돼 연예인 주식 부자 순위 칠 위인 한성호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 대표 백구십칠억 원에 이어 공동 팔 위에 일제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비티에스 멤버 중 천구백구십칠 년생인 정국이 연예인 주식 부자 중 최연소가 됐습니다. 블랙핑크 리사가 쓰는 브이브이아이피 카드가 공개되면서 이 카드의 가입 조건이 화제를 모았는데 리사가 최근 전통 부촌인 서울 성북동 단독주택을 칠십오억 원에 매입하는 등 재력을 입증했기 때문입니다. 리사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유튜브에 공개된 브이로그에서 자신이 쓰는 신용카드를 공개했습니다. 카드는 우리나라 최초 브이브이아이피 카드인 현대카드 더 블랙으로 이 카드는 상위 영 점 영오 퍼센트 천 명만 가질 수 있어 희소성이 크다고 합니다. 이 카드의 연회비는 이백오십만 원으로 국내에서 가장 비싸다고 합니다. 가입 조건은 굉장히 까다로운데 자산과 소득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사회적 지위와 명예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배우 겸 사업가 손지창은 한 차례 이 카드를 신청했다가 퇴짜를 맞는 굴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손지창은 당시 트위터를 통해 블랙카드를 신청하려면 연예인은 삼 회 이상 수상 경력이 있어야 가능하다고 한다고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더 블랙은 높은 연회비에 걸맞게 바우처, 항공, 여행, 골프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데 발급 이후 이용 금액이 천만 원 이상이면 몽클레르, 에르메네질도 제냐, 바카라 등 브랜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백오십만 원 상당의 바우처와 국내 특급 호텔 파인다이닝에서 쓸 수 있는 오십만 원 상당의 바우처 등을 기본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출국할 경우 일정을 추천해주거나 예약을 대행해주는 컨시어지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으며 항 공권을 퍼스트클래스로 업그레이드해주는 서비스와 주중 제휴 골프장 회원대우 할인 혜택도 제공한다고 합니다.
한편 리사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십일 성북동의 한 주택을 칠십오억 원에 매입했는데 지난해 칠월 십오일 이 집을 계약했으며 육 개월 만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쳤습니다. 이 주택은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의 연면적 육백팔십구 점 이 평방미터, 이백팔 점 사팔 평 규모로 대지 면적은 육백오십오 평방미터, 백구십팔 점 일삼 평 이며 등기부등본상 리사의 주택엔 근저당권이 잡혀있지 않아 전액 현금으로 대금을 지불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리사가 매입한 단독주택은 고 신격호 전 롯데그룹 명예회장 손녀인 장선윤 롯데 뉴욕 팰리스 전무 부부가 살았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리사가 속해 있는 블랙핑크는 이천십구 년 첫 월드 투어 Been Your Area, Been Your Area 로 케이팝 걸그룹의 역사를 새로 썼는데 미국 콘서트 투어 박스오피스 집계 회사 투어링 데이터는 블랙핑크가 지난 월드 투어로 올린 수익이 약 삼천팔백십삼만 달러, 당시 환율 기준 약 사백사십이억 원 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역대 케이팝 걸그룹 중 네 개 대륙 콘서트에서 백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린 팀은 블랙핑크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리사는 태국 출신의 외국인 멤버로 그룹 활동뿐만 아니라 최근 솔로 활동에서도 타이틀곡 라리사가 이틀 만에 조회수 일억 뷰를 기록하는 등 굉장한 성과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어 리사는 글로벌 뷰티 브랜드 맥, 맥과 셀린느 등의 글로벌 브랜드 모델로 활동하며 약 백육십억 원의 재산을 축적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슈퍼리치 명단에 이정재가 올라왔는데요. 이정재는 천구백칠십이 년생으로 올해 나이 오십이 세이며 리사, 비티에스 정국 등과 같이 브이브이아이피 카드를 지닌 사람 중 한 명이기도 합니다. 과거 이정재는 어린 시절 외가 쪽은 양조장을 운영하고 친가 쪽은 의사 집안으로 유복한 환경에서 태어났지만 의사였던 조부가 연달아 국회의원에 낙마하며 고등학교 재학 시절엔 등록금조차 내지 못해 반 친구들이 보는 앞에서 매를 맞기도 했을 정도로 가세가 기울었다는 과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데뷔 후 약 이십 년 동안 부를 축적해 백억 이상의 부동산을 소유한 자수성가형 부자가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출연한 롯데 크런키 초콜릿 광고가 대박이 나며 대중들에게 얼굴을 알렸고 그 후 여러 작품에 캐스팅되다 구십 년대 국민 드라마 모래시계에 출연하게 되면서 톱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정재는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 그리고 씨에프를 찍으며 부를 쌓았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십일 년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건물을 약 사십칠억 오천만 원에 매입했는데 강남의 노른자 땅인 압구정 로데오 거리가 활성화되고 이천십이 년 압구정 로데오역이 개통되며 이로 인한 호재로 현재 해당 건물의 가격은 약 육십억 원 전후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건물에 이어 이천십삼 년 이정재는 삼성동에 위치한 고급 빌라인 라테라스를 약 사십억 원에 분양받았는데 절친으로 알려진 배우 정우성도 함께 분양받아 거주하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과거 박유천이 세금 미납의 이유로 강남 고급 주택이 공매에 나오게 되면서 상위 일 퍼센트의 주거공간으로도 알려진 바 있습니다. 현재 이정재가 소유한 부동산만 합산해도 백억이 넘습니다. 임세령은 천구백칠십칠 년생으로 미원, 청정원, 순창고추장과 종가집 김치를 만드는 것으로 익숙한 대한민국 재벌 기업 중 하나인 대상그룹 삼 세입니다.